고요. 예.
오.
그러니까 이렇게 나 왜 대부분 원고대로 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아주 잘하더라고요.
그쵸. 그 당시 또 애드립 안 칠 때였는데.
예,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어, 좀, 음,
하자, 같이.
그때부터 좀까지, 그러니까 처음 와서
음,
응,
그때까지 좀 이렇게 인정해 줄 때까지가 한 두 달 이상
응.
예, 예, 음,
걸렸어요. 그럼 그 두 달 이상, 세 달 가까운 기간 동안 어땠겠어요? 제가 늘
음.
아.
말씀드렸지만, 네, 주영훈 씨, 네, 뭐 어쩌고 저쩌고, 네, 그 노래 듣고 와요. 노래가 딱 나가는 동안 그냥 나가버려요. 그럼 난 스튜디오 안에 있는 거야, 혼자. 그 노래 끝날 때 싹 들어와요.
아.
그러면 또 마치 이 안에서 굉장히 즐거웠었던 것처럼 저한테 너무 친절해요.
알죠, 저는.
뭔지 알죠?
아, 저는 알죠. 거,
그럼 노래 나가면 또 나가버려요.
아, 나 근데 저 사람이 싫었다니까,
거울 갑자기 보다가 뭐 딴 가다가
아, 정말 싫은.
괜히.
우우우 끝나면 자, 최화정의 파워타임 함께하고 있어요.
아, 저 정말 서름 많이 당했어요, 그때.
근데 주영훈 씨가 그랬다면 저는 반대로 최화정 씨가 그때는 왜 이제 막 지금도 뭐 잘 나오고 하지만 그때는 주영훈 씨가 막 좀 방송이 막 처음 할 때였죠.
음.
예, 예.
저는 오히려 막 개콘하고 오히려 내가 마다할 때였어요.
음.
그때 그 뭐 오지영 피디님하고 뭐 변종원 피디님이 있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고정을 하라 그러는데 한 주 해주겠다고 해서 한 주하고 고정해요 그러는데 아, 전 됐다고.
예, 예.
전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아니더라고요.
아. 안 맞죠?
막 깍쟁이 같고 약간 첫인상은
어.
아, 내가?
그랬어요.
아, 아, 예.
첫인상은 그랬는데 그래서 안 하겠다 그랬는데 한 시간 일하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저 여자가 뭘까?
음,
음.
재밌고 그래서 안 하겠다고 한 게 다시 하게 됐죠.
음, 음,
그거 기억나요?
그러면서
최화정 씨가 저한테 처음으로 야, 네가 참 괜찮은 남자인 것 같아라고 얘기했던 날이 기억이 나는데 뭐였냐면 무슨 이렇게 음악 나가는 동안 점점 이제 조금씩 스튜디오 안에 있는 시간이 좀 길어지셨어요.
음. 어, 그래요? 어, 어. 예, 예, 예.
최화정 씨가.
내가 안 나가고, 어.
조금씩 노래 나가는데 안 나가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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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제부터. 그러더니 말을 걸더라고요. 그 다음에 야, 한 두 달 만에 <laughs> 말을 걸더라고요.
음.
개인적인 대화를.
예.
방송 말고. 그래서 전 아, 예 했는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좀 안, 스트레스 받는 일을 말씀하셨어요.
음,
그래서 아우, 내 주변은 내가 제일 못 살아.
음, 음.
그래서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내 주변에 전부 있는 사람들이 막 있는 척해서 막 뭐
오.
음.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음,
내 주변엔 내가 제일 가난한, 거- 내가 내 주변에선 내가 제일 못 살아.
가난해. 어.
어, 그랬더니 주영훈이 내 주, 자기 주변에서 자기가 제일 부자래요.
아니, 부자가 아니라 그래?
오.
난 내 주변에서 내가 제일 잘 사는데.
어, 어.
그냥 그랬어요.
어, 어.
근데 굉장히 그걸 좋게.
근데 그게 와닿더라고.
저기 죄송한데 두 분 얘기하실 거면 두 분 얘기해서 자꾸 <laughs> 너무 웃긴 게 두 분이 자꾸 나를 보면서 얘기하는데 내가 이거 누구 편을 들어야 될지 나도
예. 예, 예, 예.
아니 그랬다.
오늘 어.
그러면서 그때부터 저한테 호감을 보이시기 시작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 미치겠다 오늘.
예, 예. 음, 음.
그러면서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저한테 얘가 야, 그 표현이 참
아, 알았어, 얘기 좀 그만 좀 해, 둘 얘기.
아니 옛날 얘기하는 날이잖아요 오늘.
어, 그러니까. 이게 역사책이지, 역사책이지, 역사책.
하긴 우리가 뭐 미리 얘기하겠어요. 옛날 얘기합시다.
예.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하여튼 그래서 김영철 씨, 나를 이제 쭉 보니까 참 괜찮은 여자죠?
네. 그렇죠.
예.
음.
그런 걸 자 본인 입으로 던지지 좀 마요.
그래?
내가
나도.
그래서
왜냐면 아니
그래, 나도 괜히 했다 싶었어.
욕먹어. 아.
아니 내가 안 해주거든.
예, 그러니까.
<laughs> 내가 잘 안 해주거든.
아니, 나는 이제 나름 이제 좀 단락을 잡아가려고. 예.
성주석 씨가 보는 radio로 멱살 잡는 거 오늘 한번 보게 되나요? 하셨습니다.
난 정말 영철이는 멱살 잡으려고 그랬어.
음.
아,
영철이도 굉장히 까, 까다로운 게
네.
저는 생방송 도중에 그 최화정 씨가 저한테 볼펜 던진 적이 있어요.
있어요. 음.
그래서 볼펜이 뭐 이마에 이렇게 딱 맞은 적이 있어요.
그래.
그래서 생방송 중에 무슨 얘기하다가 딱 아!
그런 적 있었죠.
이런 적이 있어요.
저는 최화정 씨가 저한테 실제로 레알로 욕한 적이 있습니다. 그거 개인기로 한번 하고 싶은데, 아, 요거 십칠 주년 기념에 또 할 수가 없네요.
김세희 씨가 아, 여자 다섯 명 있는 것 같아요.
음.
주영훈 아저씨랑 김영철 아저씨 정말 수다스럽다 하셨어요.
음. 아니, 근데 주영훈 씨는 참 얘기를 하면 재밌고 센스가 있는데
아,
음.
본인 방송할 때는 아, 지루하기 짝이 없던데 왜 그래요? 좀 다르나요?
드러나 보셨어요?
디제이 할 때랑 게스트.
저기 엠본부 할 때요?
네.
예.
아, 이게 다 사실 누울 자리 보고 가서 눕는 거잖아요.
네.
아.
성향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있잖아요.
아, 예.
이 가정마다 이 사람들이 꼭 알아주셔야 될 게 내가 김영철을 사귈 때랑 다른 남자를 사귈 때랑 다 언어가 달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아, 또 그렇게
맞아.
똑같은 내 언어를 쓰는 건
얘기하는구나.
그치, 그치.
바보예요. 연애를 성공하려면 상대방이 원하는 언어를 써줘야 돼요.
맞아.
저는 거기에 맞는 language를 선택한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오늘은 여기에 맞는, 음, 그러네.
여기 오니까 내 쑥쑥 나오네. <laughs>
난 최화정 씨가 오히려 김영철 씨 최파타에서 이렇게 재미있는데 왜 본인 거는 그렇게 해요? 하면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난 엠씨 체질이 아닌가 봐.
<laughs> 그래.
<laughs> 게스트 체질인가 봐.
여기서 하는 거 반만 해. 방송이 그냥 반만 했어?
반만 했어. 반만 했는데 그렇더라고요.
예. <laughs> 자, 그러면 두 분과 함께 뜬 코너 오랜만에 한번 외쳐볼까요?
아, 그래요?
딱 외치면 그 느낌이 와요.
어,
네.
아,
나 나와.
자, 김영,
뭐지? 아, 아,
주영훈 씨 가사의 끝을 잡고 있나요? 어.
예. 자, 김영철 씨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
내 거?
자, 예.
우리 그 음악 있잖아요.
음.
그거 음악 주실 거예요? 딴딴따라란 딴딴따라란 딴따라란 딴.
딴딴따, 그거 다시 할래요? 지금 이정 씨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 이정 씨랑 하고 있죠? 어? 근데 잠깐 네 얘기는 다르던데요?
다 language가
아이, 아이,
정아!
다르다고 하잖아요. 지금.
정아!
답답하다.
자, 자,
왜 이렇게 못해? 영철이 불러. 이렇게 하다가 자, 여기에요.
자.
김영철?
최화정의 내 멋대로 내 멋대로 넘버 칠.
내 멋대로 내 멋대로 넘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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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영훈 씨가 참, 네.
못 봐주겠다.
자, 그러면 주영훈 씨랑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요.
자, 음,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한 삼 년 됐는데? 아.
아까 유용하게 했어.
음. 최화정 주영훈의 최화정 가사의 끝을 잡고 꽉 잡아!
주영훈의 가사의 끝을 잡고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우!
우!
뭐야, 초라한 그죠?
예. 이게, 이게 뭐예요? 하지 말지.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그냥 하지.
왜, 왜? 오랜만에 해서 그래.
우리 거는 좀, 아, 이거는 이게 다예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을 개사한 버전이 있어요.
음. 그렇죠.
이른바 최파타를 빛낸 화려한 게스트.
어,
정말 또 최파타 하면은 화려한 게스트 두 분 포함 정말 남부럽지 않았죠.
예.
네네.
자, 그래서 한번 게스트들을 쭉 훑는 의미에서 한번 불러볼게요.
아,
자,
저 이거 또 엠알 준비가 됐나요?
그래요.
아, 그렇죠. 예.
자, 한번 해볼까요?
반주. 자, 해봅시다.
우리 뭘로 알아요? 예.
자, 가, 가사 여기 있죠?
자,
자, 들어가는 법을 가르쳐주세요.
셋, 넷. 아름다운 최화정 SBS 십칠 년 세월을 더 잡으시고 기분 전환 외치며 방송하시니 대대손손 훌륭한 게스트 많아.
최정혜야. 많아.
어린 왕자 이승환 말빨 성시경 듣고 있나 유희열
우!
월드스타 싸이도 타블로까지 최파타를 빛냈다.
빛냈다.
풋풋했다 박효신,
우!
박효신
귀여웠다 서인국, 만담 콤비 영훈 맞서 싸운 영철, 역사는 흐른다.
서인국. 역사는 후! 우!
나 진짜 저 저는 맞서 싸운
야, 정말 다 나왔었죠. 예.
그래요.
영철이라고 했는데 네, 맞서 싸워서 이겼죠.
음, 그치. 진짜 마, 맞서 싸웠지, 나랑. <laughs> 진짜 싸웠다. 네.
화정이가 한번 울었다라는.
음.
아, 울었어요 진짜?
영철이 때문에 분해 죽겠어.
<laughs>
아, 저걸 어떻게 죽이지?
왜냐하면 이렇게 대하는 사람이 우리 둘밖에 없어요.
어, <laughs> 진짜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옛날
이 사람을 이렇게 막 대하는 사람이 우리밖에 없어요.
음.
옛날에 그때 하하 씨가 누나 나도 막 좀 내줘, 욕도 좀 하고 해줘. 안 돼. 그 영철이한테 하는 거야.
<laughs> 제가 옛날에 별명 붙여줬어요.
<laughs> 근데, 음.
예전에 이문열 원작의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는 책에 보면 엄석대란 주인공이
예, 예.
내가 엄석태라면, 예.
나와요. 엄석대. 반에서 다 친구들이 꼼짝을 못해.
음, 음.
근데 사실은 다 불만들이 있어. 꼼짝을 못해.
어머, 나 저렇게 웃는 네가 더 이상해요.
<laughs>
나는 불만 얘기했잖아요.
네. 네.
네.